연봉이 자그마치 사억이랍니다. 챗지피티한테 명령어만 잘 쓰면요. 이직해야 되나? 이월이었어요. 어떤 스타트업이 연봉 사억짜리 채용 공고를 냈는데 그게 프롬프트 엔지니어라서 화제가 됐죠. 프롬프트는 컴퓨터한테 입력하는 명령어예요. 인공지능한테 입력하는 말도 프롬프트라고 하죠. 에이아이 화가한테 그냥 고양이를 그려달라고 하는 거랑 엄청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그려달라고 할 때 다르잖아요. 그래서 프롬프트를 잘 쓰는 게 중요하다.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미래 직업이다. 해외 로펌에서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를 고용한대. 이런 말이 돌고 있는데 이직각 이해가 좀 안 되잖아요. 명령어 좀 잘 쓰는 게 직업까지나 된다는 게. 그래서 직접 물어봤습니다.
광고 회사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정말 중요한데 이 부분을 조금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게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아니지 싶습니다.
알고 보니 이 회사엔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이미 한 분 계셨는데요. 직접 찾아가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 건지 자세히 물어봤습니다.
챗지피티 같은 툴에서도 내가 원하는 결과물을 빨리 디벨롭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그걸 템플릿화를 쉽게 해줄 수가 있거든요.
여기서 템플릿은 챗지피티에 입력할 글인데요.
제가 복사를 해볼게요.
블로그에 글을 쓰는데 말투는 이렇게, 그리고 내용은 이거다 라고 알려주는 일종의 틀, 이걸 템플릿이라고 합니다. 저희도 SEIZE 유튜브 콘텐츠를 블로그 글로 바꿔달라고 해봤는데요.
이거를 아까 그 블로그 제로 바꿀 수 있는지가 궁금했어요.
네. 그렇죠.
유튜브 콘텐츠에 스크립트를 긁어 넣었더니 원하던 말투로 바뀌죠? 아니, 이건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셨다면 좀 더 보시죠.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하는 일이 더 있습니다.
파인 튜닝이라고 하는 거를 통해서 전용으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파인 튜닝은 이 언어 모델에 그 좋은 예시를 넣는 거예요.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챗지피티를 파인 튜닝하면 챗봇이나 사업계획서 써주는 툴, 면접 연습 툴 이런 걸 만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명령어를 쓰는 것부터 파인 튜닝까지 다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하는 일인 거죠. 학계에서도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예, 지금은 필요합니다. 지금 초고대 오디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질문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너무 큰 차이가 보이거든요.
실제로 이런 논문도 있습니다. Let's think step by step 이런 문구만 추가해도 성능이 크게 오른다는 거예요.
시사하는 바는 저희 모델이라는 게 아직은 불안정하구나. 블랙박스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면서 알아내야 되는, 좀 heuristic하게 알아내야 되는 이슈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엔지니어링이 필요하다.
문제는 프롬프트 엔지니어가 사라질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지피티 포가 나왔는데 그런 식으로 계속 개선이 될 때마다 그거는 해결해야 될 문제로서 개선이 될 거기 때문에 어, 그걸 지금 직업으로 삼는 거는 추천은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물론 프롬프트 엔지니어의 생각은 다릅니다.
책을 모두가 읽지만 잘 읽는 게 어렵잖아요. 엔지니어링 자체가 사라지진 않을 것 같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댓글로 달아주세요.